십사, 십오 문은 우리가 봤고, 그래서 오늘 소요리 문답 공부 여덟 번째. 자, 질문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담과 하와 가운데 누가 먼저 사탄의 꾀임에 빠져 죄를 범했습니까? 누가 먼저요? 이거는 뭐 답 안 봐도 알겠죠? 어, 하와가 먼저 사탄의 꾀임에 빠졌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어이구, 뭐 이게 링크가 안 걸립니까? 어, 디모데전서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링크 안 걸리는데 거기 보면은 어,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았다. 그런데 어, 죄는 하와가 먼저 어, 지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까 내가 링크 새로 걸었는데 안 됐네. 두 번째 질문, 사탄은 어떻게 하와를 미혹하였습니까? 사탄은 어떻게 하와를 미혹했을까요? 진실한 계략으로, 간사한 계략으로. 간사한 계략을 성경에서는 뭐라고 표현해놨는가 하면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 절에 이렇게 표현해놨습니다. 뱀이 그 간계로, 간계가 무엇입니까? 간사한 계략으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뱀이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 떠나지 아니하고 미혹을 하는 것이죠. 어, 우리는 그래서 늘 안심하고 있어서는, 안심하는 순간, 안심하는 순간, 나라도 마찬가지죠, 그죠? 안심하는 순간, 음, 언제 뭐 외국에서, 여러분요, 어, 미국을 믿을 수도 없고 중국은 뭐 더 말할 것도 없고, 어, 믿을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믿을 것 아무것도 없어요. 저 우크라이나 보면서 믿을 나라가 있습니까? 우크라이나가 뭘 잘못했습니까? 어, 뭐 그런데 우크라이나가 저렇게 저지경이 되었는데 제대로 도와줍니까? 주위에서 제대로 도와주질 않아요. 바로 옆에 있는 독일은 돈을 받고도 물건도 안 줘. 돈을 받고도 무기를, 에, 무기를 그 계약을 하고 돈을 다 백 퍼센트 다 지불했어요. 뭐, 뭐 계약금만 준 게 아니고 백 퍼센트 잔금까지 다 지불했어요. 그런데 그 무기를 지금 전쟁이 나는데 무기를 주질 않아, 독일이. 믿을 나라가 있겠습니까? 믿을 나라가 없어요. 믿을 나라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가 얘기했듯이 우리 힘을 길러야 돼. 우리가 스스로가 우리가 외국을 공격하려고 공격하기 위해 가지고 힘을 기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가지고 어, 우리가 힘이 있을 때 우리가 평화가 있고 안전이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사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사탄을 이길 수는 없어요. 사탄을 우리가 무슨 재주로 이기겠습니까? 우리 힘으로 못 이겨요. 우리가 힘을 갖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내 안에 있고 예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고 있을 때 내가 사탄을 이길 수가 있는 것이지, 내 안에 예수님이 없고 내 안에 말씀이 없으면은 그냥 사탄이 밥, 밥, 밥 되는 거예요.
아멘.
어. 사탄은 이렇게 아까 얘기했다시피 꽈리를 틀고 우리가 소지탑다 우리를 노리고 있는 것입니다. 언제 우리를 공격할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으로 무장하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무장해요. 세 번째 질문. 사탄의, 사탄의 유혹의 특징이 있습니다. 특징 세 가지는 무엇일까요? 아까 우리가 읽었죠, 그죠? 어, 창세기 삼 장 육 절, 육 절 볼까요? 아, 이거 링크를 걸었는데 또 안 걸리네. 예. 창세기 삼 장 육 절을 보니까는, 어, 무엇이었습니까? 하와가 뱀의 꾀임에 넘어가가지고 선악과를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듭니까? 선악과를 보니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도 한지라.
먹음직이 먹음직도 탐스럽게
보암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안 먹으면
안목의 정욕이에요. 안목의 정욕. 안목의 정욕. 또 먹음직도 한 거, 먹음직도 한 것이 무엇입니까? 먹음직도 한 거.
이백천
육신의 정욕, 육신의 정욕, 육신의 정욕. 그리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도 한지라. 무엇입니까? 이생의 자랑.
자랑.
저는 이것을 뭐 쉬운 말로 그냥 뭐 스펙이라고 보면 돼요. 스펙. 우리가 자랑할 것 많잖아요. 내가 어디 나왔고 어디 나왔고. 지금요, 저 우리 노인 유치원에 센터에 가면은 <laughs> 지금 뭐 그 성한 사람 누가 있어요? 성한 사람 거기 들어오지도 않지요. 그런데 과거에 내가 뭐 했다고요? 과거에 내가 어, 지점장도 했고, 어, 은행 지점장 했고, 지점장. 지점장입니까? 아, 은행 차장이래, 차장. 은행 차장 했고, 차장. 차장도 했고, 어, 초등학교 교감 선생님도 했고, 뭐 했고, 어떤 여자분은, 여자 할머니는, 어, 진해여고 나왔는데, <laughs> 진해여고 나, 진해여고 나왔다, 전에.
교감선 아, 그, 그, 그거는, 그거는 전에 그거, 요번에 또 그 윤, 윤,
진해여고로. 어. 전에, 전에, 아니, 전에 저, 뭐, 저, 한 며칠 이틀인가 나오다가 그만두고, 그러면 진해여고 나왔다고 얼마나, 다른 사람 무시하고. <laughs> 에, 그치요. 또 얼마 전에 또 뭐, 다른 센터에 있었는데, 원장 지는 내보다 더 공부 못 해놔놓고, 저지도 뭐 학교 못 다녀놔놓고, 뭐 학교 다닌 거. 그때 입만 살아가지고 그런 얘기를 해요. 어, 이생의 자랑이에요, 자랑. 자랑이라는, 이생의 자랑이라고 꼭 뭐, 어, 어, 안 나오네. 아, 바로 안 나오는구나. 제가 원어를 해석을 좀 해가지고 적어놨었는데 그렇습니다. 이게 육신의 정욕, 육신의 정욕이라는 것은 꼭 뭐 먹는 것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먹고 마시고 입는 것 이런 것들을 어, 말하는 것이다 보면 되고요. 안목의 정욕, 이것은 눈으로 보이는 것들, 아름다운 것들, 그런 것들, 그런 정욕들, 그리고 이생의 자랑, 아까 뭐 스펙이라고 얘기했습니다만은 뭐 재물, 어, 원어상으로 보면 재물 같은 그런 것도 말하기를 해요. 재물 같은 거, 남들 자랑할 것 많잖아요. 그죠? 돈 많으면 자랑하잖아요. 그죠? 어, 자기 자신의 지위 같은 거. 음. 네 번째, 사탄은 본래 어떤 존재입니까? 그렇다면 사탄은 본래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입니다. 사탄은 어떤 존재일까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니까는 사탄은 아예 그냥 설명을 참 잘 해놨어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마귀가 사탄이죠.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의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 서지 못하고 뭐라고요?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제 것으로 말한대. 예. 이는 그가 무슨 쟁이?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거짓말쟁이기 때문에 지것이 뭡니까? 거짓말, 거짓말 자꾸 나오는 거지. 거짓말. 너 말만 하면 정치인 중에 그런 사람 많이 있습니다. 거짓말. 순간만 모면하기 위해 가지고 그 마이크 앞에 서면 그냥 막 거짓말 둘러, 요 순간만 모면하잖아요. 거짓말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그냥 정치인 되면은 그렇게 뭐 되게 되는가 모르겠어요. 많은 분들이 여당 야당 할 것 없이 거짓말쟁이. 사탄은 본래 거짓말쟁이. 제일 처음에 하와에게도 말할 때도 그때도 거짓말 하잖아요. 거짓말. 오히려 하나님한테 속지 말라고 얘기하는 것이 사탄이잖아요. 예. 그런데 우리가 거짓말도 듣고 듣고 듣다 보면은 그것이 진짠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떤 어, 멍청한 남편이 이 아내 심부름을 가게 됩니다. 심부름을 가게 되는데 장에 가가지고 이 소를 좀 팔아오라는 것입니다. 소를, 소를 팔아오래요. 근데 어, 이 마누라가 볼 때 자기 남편이 좀 미덥지를 못하거든. 미덥지를 못해. 안단 말이야. 자기 남편이 조금 이 모자란다는 걸 안단 말이야. 그래서 신신당부를 합니다. 이 소는 어, 아무 문제가 없는 소고 튼튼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소값은 어, 칠백만 원을 받아야 됩니다. 칠백만 원 안 주면은 절대로 팔면 안 됩니다. 그래, 알았어. 염려하지 마. 염려하지 마. 꼭, 꼭 칠백만 원 받아올게. 예, 받아올게. 그리고 떠났어요. 떠났는데 이 소 팔러 간다는 소리를 마을에 이 청년, 이, 이 깡패 비슷한 것들이 이, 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들이 작전을 짜는 작전을. 그래서 저 동네 어디 나가는데 딱 한 사람이 숨어 있다가 탁탁 나와가지고, 오, 이 사람 아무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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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장 가는가? 어, 나 이제 소 팔러 가네.
소는 무슨 소? 염소구만. 염소로, 염소 먹고 뭔 소 팔러 간다고 그래. 에이, 그런 소리 하지 마. 이 소야, 소. 소야, 이거 내가 칠백만 원 받아야 돼. 이 소야, 소. 어, 참네, 웃기네. 염소를 가지고 자꾸 소라고 그러네. 그러고 보냈어요. 그래서 그 또 갔거든. 또 이제 막 가다 보니까 또 한 사람이 톡 튀어나와가지고, 어, 이 사람 어, 오늘 장에 가는가? 염소 팔러 가는가? 무슨 염소 소인데? 염소, 소인데 와 자꾸 염소를 하지, 염소를 하지. 조금 의심을 하면서, 어, 그냥 막 화를 내면서 또 처음에는 화를 되긴 하다가 두 번째는 참 이상한 사람 다 있네, 이상한 사람들 다 있네 이라고 또 갔단 말이에요. 또 저만큼 가다가 또 세 번째 또 이 사람 한 사람 나타나가지고, 어, 이 사람 염소 팔러 가는 거야 이러니까 <laughs> 소를 몰고 가는데 염소 팔러 가는 거야 하니까 이 바보 같은 사람이, 어, 소 아니고 염소인가? <laughs> 처음에는 어, 소라고 그렇게 막 믿었는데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이 자꾸 염소를 하니까 이 사람이 그냥 이 소가 아니고 염소인 걸로 그냥 염소인가. 어, 염소 그거 내한테 팔게 내가 돈 많이 줄게. 예. 그러니까 뭐 이 사람이 그냥 염소값 받고 그냥 돌아왔는 거지. <laughs> 어, 사탄도 그런 것입니다. 사탄도 한 번 가지고 안 넘어가면은 끈질기게 유혹을 하는 것이에요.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이 아니고 뭐 열 번이든지 이렇게 유혹하면은 거짓말하면은 이 거짓말이 거짓말이 처음에는 거짓말, 처음에는 거짓말이라고 생각하는데 나중에는 거짓말도 자꾸 듣다 보면 거짓말 진짜같이 들린단 말이에요. 예, 진짜같이 들린다. 그래서 사람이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런가? 다섯 번째 질문. 아담은 자신의 잘못을 누구에게 전가시키려 했습니까? 아담 누구에게? 예. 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아담은 자기 마누라한테 그 죄를 전가시켜 하나님께서 막, 어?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는 있게 하신 여자 그가 하와가 그 나무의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어? 그 책임을 하와에게 전가를 시키려 했습니다. 음, 그래요. 아까 뭐 정치인 얘기했습니다만은 제가 여러 번이나 참 죄짓고 나면은 꼭 이렇게 변명을 하더라고요. 변명을 하고 누구 때문에 죄지었고 누구 때문에 죄지었고. 음. 어떤 아들이 살인자가 돼가지고 나중에 사형을 당하게 되는데, 사형을 당하게 됐는데 사형을 집행 직전에 마지막 할 말이 있느냐 그러니까 어머니를 만나고 싶습니다. 어머니 한번 만나고, 어, 가고 싶습니다. 그러니까는 사형장에 어머니가 와 있는데 어머니를 만나게 됐어요. 그리고 어머니하고 앞에 왔는데 어머니하고, 음, 키스를 합니다. 키스. 어머니. 키스를 하는데 어머니, 어머니 그 입을 물어뜯어 버렸어요. 입을 물어뜯고. 왜 어머니를 입을 물어뜯느냐 그러니까 내가 어릴 때, 어릴 때 내가 도둑질하고 뭐하고 뭐 할 때 나를 책망해 주지 않았다고, 나를 때리지 않았다고. 예. 물론 잘못한 거 맞죠. 그죠? 어머니가 그렇게 호되게 죄를 죄라고, 아까 뭐 제가 설교할 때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죄는 호되게 얘기를 해야죠. 죄라고 적나라하게 그건 죄라고 강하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잘못된 것을 때리고 뭐 아이 뭐 요즘 뭐 체벌금지법이 나왔다 하는데 체벌금지 있어도 나중에 감옥 가볼, 갈 생각하고 때릴 것은 호되게 때려야 돼요. 때려야지요. 그게 부모 책임이지. 예. 그런데 이렇게 아담은 하와에게 죄를 이양, 자기가 지었으면 자기가 책임을 져야지 누구에게 전가를 시킵니까? 하와는 누구에게 책임을 전가했습니까? 아담은 하와에게 책임을 전가했고 하와는 자신의 책임을 누구에게요? 예, 뱀에게 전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laughs> 물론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닌데 누가 책임져야 됩니까? 본인 책임이에요. 뱀한테 그걸 책임을 돌릴 수는 없지요. 죄에 대한 성경적 정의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죄를 이렇게 저렇게 어, 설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복잡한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근본적인 거로 어, 제가 골라봤습니다. 죄에 대한 성경적 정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니까는 뭐 이게 뭐 제일 정확한 것이고 제일 근본적인 것입니다. 어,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누구를 믿지 않는가? 음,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는 것이 죄며 믿음으로 하지 아니하는 것이 죄다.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하지 않는 모든 것이 죄라고 얘기합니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아까 외국 선교사 뭐 나가는 거 얘기했습니다만은 믿음으로 하지 아니하면은 그 죄, 외국에 나가 선교사 나가가지고 뭐 수많은 사람을 전도했다 할지라도 그 자체도 죄가 되는 것이죠. 그 자체도 죄가 되는. 믿음으로 하는 것, 믿음으로 하는 것, 믿음으로 하는 것, 믿음으로 하지 않는 것, 우리가 잘 분별해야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한다는 얘기는 내 생, 내 생각에는 좋은 대로 하는 것 아닌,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와 동행하시고 이 일을 통해 가지고 예수님께서 역사하시고 이 일을 예수님께서 기뻐하시고 모든 것이 예수님, 예수님, 그냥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는 것이 죄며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하지 아니하는 것이 죄다. 이 믿음은 예수님을 믿는 걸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하지 아니하는 모든 것이 죄다. 그럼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이것이 해당되는지 해당 안 되는지 잘 살펴봐야 되겠죠. 팔 번 사탄의 근본적인 무기는, 사탄이 우리를 그렇게 유혹하고 죄짓도록 하는데 사탄이 우리를 죄짓도록 하는 그 근본적인 무기는 무엇입니까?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큰 용이 내쫓기니 곧 옛뱀 마귀라고 다 사단이라고 하며 온 천하를 뭐하는 자? 꾀는 자라. 꾀는 자라. 그래서 사탄. 이십 절 계시록 이십 절 이십 장 십 절에 계시록 이십 장 십 절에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이 던지니. 뭐 한다고요? 미혹하는 마귀, 미혹. 마귀는 미혹한다. 다시 말하면은 자, 뭐 한다고요?
이유.
근본적인 무기는 미혹. 거짓말 하는데, 예, 거짓말하는, 거짓말쟁이라 했잖아요. 그죠? 마귀는 거짓말로 우리 사람을 미혹하는 것입니다. 거짓말로. 어, 근본적 거짓말로 우리를 미혹해가지고 넘어지게 만들고, 어, 하나님과 멀어지도록 만드는 것이죠. 마지막 아홉 번째 질문. 죄 유혹을 이기는 비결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렇게, 에, 죄가 무서운 것인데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고 하는 것인데 죄를, 죄 유혹을 이기는 비결 세 가지. 히브리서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않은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십삼 절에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지 않게 되도록 하라. 되지 않도록 하라. 뭐라고요? 매일 피차 권면. 이게 본인은 잘 몰라요. 아담과 하와가 있으면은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으려 하면은 앉아서 뭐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으려 하면 아담이 못 따먹도록 말려야지, 말려야지, 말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피, 본인보다도 본인이 자꾸 이 본인은요 약해지고 막 넘어갈 수 있어요. 그 옆에서 보, 옆에서 보는 사람은 음, 그래서 우리가 서로 서로 어, 이렇게 교회가 장로가 필요하고 권사가 필요하고 심방이 필요하고 목사가 필요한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피차 권면하도록. 피차란 말은 피라는 말은 피차란 말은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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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서로 서로 권면해주고 어, 누가 어, 잘못된 길로 가고 있으면은 아이고 흉보고 욕하고 손가락질 할 것이 아니라 바른 길로 가도록 어, 도와줘야죠. 권면해줘야죠. 그죠? 권면해줘야죠. 뭐라고요? 피차 권면하는 것. 죄의 유혹을 이기기 위해 가지고는 피차 권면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문제 가가지고 어떤 음식집에 가가지고 밥을 사 먹어봤어. 그러면 그 집에 아, 맛이 없더라. 그 집에 문제가 있더라. 그 집에 뭐 보니까 뭐, 어? 조미료가 뭐, 뭐가 들어가고 뭐, 어, 그 인공 조미료가 많이 들어가더라. 그러면은 어, 누가 다른 얘기를 해줘야 되는, 그 집에 가지 마라. <laughs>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 그죠? 어. 권면해 줘야 된단 말이에요. 두 번째 시편 백십구 편 십일 절 아까 우리 읽었죠. 그죠? 어, 읽었어요. 이거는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래요. 어, 범, 죄를 이기기 위해 가지고 뭐예요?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내 마음에 어떻게 이 성경을 내 마음에 두고 다니는, 호주머니에 넣고 다니라는 얘기입니까? 아닙니다. 마음에 넣으라는 것은 읽고 듣고 새기라는 얘기입니다. 예, 늘 말씀, 묵상, 말씀, 묵상. 말씀을 늘, 말씀이 내 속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말씀으로 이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말씀, 묵상. 마지막 로마서 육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보면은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몸을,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누구에게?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좀 적극적으로, 소극적으로 죄 안 질라고 애를 쓰고 집안에 갇혀가지고 옛날에 그 뭐 중세시대에 어 뭐, 어, 많은 사람들처럼 막 그냥 자기 자신을 학대하고 막, 어, 고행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죄를 안 짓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방법은 아, 소극적인 방법이고, 그래가지고 죄를 덜 적게 지을 수는 있겠지만 소극적인 방법이고, 텔레비 안 보려고 애를 쓰면은 텔레비 안 보면은 뭐 소극적으로 죄를 덜 질 수는 있겠죠. 그런데 그, 그런 것보다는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텔레비 보기로 모르는데 기독교 방송 보면 되는 것이고, 기독교 방송 보면 되는 것이고, 더 하나님 앞에 더 의의 병기로 하나님 앞에 드리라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뭘 헌신과 충성이라고 저는 답을 적어봤어요. 헌신. 내가 하나님 앞에 더 어? 전도 열심히 하고, 음, 하나님 앞에 전도 열심히 하고 하나님 앞에 충성하려고 애를 쓰고 애를 쓰고 하다 보면은 오히려 죄를 안 짓게 되는 것이죠. 주어진 시간은 하루 누구에게나 어, 스물네 시간이잖아요. 스물네 시간 중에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시간을 잠자는 시간 빼고 밥 먹는 시간 빼고 일하는 시간 빼고 나머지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시간, 충성하는 시간을 그냥 해본단 말이에요. 그러면 죄 짓는 시간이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할 일 없이 가만히 있으니까 자꾸 뭐 하는 것입니까? 음, 죄를 지은 이 생각, 저 생각, 자꾸 잡념이 생겨지고, 잡념이라는 것, 잡념하다 보면은 죄질 생각밖에 더 하겠습니까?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더 적극적으로 헌신과 충성을 통해 가지고 죄 유혹을 이길 수가 있다. 음, 이 세 가지 좀 소극적인 방법과, 방법과 적극적인 방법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찬양하겠습니다.